바이브 컴퍼니를 한번 볼게요. 바이브 컴퍼니를 보게 되면 월봉을 먼저 보게 되면 왼쪽입니다. 왼쪽 위에 요런 추세선, 그죠? 에, 그리고 여기서부터 깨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 흐름을 타고 아직도 계속 내려오는데 지금 현재 월봉이 안착을 못하고 걸리는 모습이에요. 그죠? 현재도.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오른쪽에 주봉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주봉. 주봉을 보면 이런 형태가 보이죠. 그래서 지난주부터는 주봉에서는 이렇게 한번 틀어보려고 애를 쓰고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월봉도 이렇게 머리를 조금 들어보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일봉 한번 와볼게요. 자, 일봉. 음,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거죠. 돈의 흐름이 민감하게 지금 바뀌어 나가고 있는 변화를 주는, 소위 말해서 이제 상승 변곡으로 들어가는 초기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집중적으로 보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꺾기 시작했던 이 자리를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예, 오랜 시간 동안에 지지를 했었고요. 네, 지지를 했었죠? 네, 지지를 했었는데 깨면서 반등하니까 저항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쪽 향해서 갈 확률은 되게 높아졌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laughs> 그래서 흐름이 정말 오랜 시간 동안에 계속 하방으로 오다가 바뀐 자리니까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전에도 보게 되면 흐름이 계속 이렇게 바뀌다가 여기서 바뀌는 순간, 그죠? 여기서부터 한번 올라갔고 바뀌는 순간 눌림을 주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바뀐 적이 없어요. 이렇게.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계속 떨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이런 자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돈의 흐름이 바뀌는 최초, 이런 자리 중요하죠. 자, 이 부분을요 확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백 분짜리인데 백 분 차트를 볼게요. 보면 흐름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그죠? 내려오다가 이렇게, 그리고 <coughs> 이제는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바뀌어가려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여기를 보면 에, 여기, 그러니까 지지하고 지지하고 <coughs> 지지하고 하죠. 에, 올렸다가 눌림을 주는데 여기 중심값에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올려놓고 계속 파동을 치고 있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까지 열린다. 여기 지지하죠. 까지. 변화를 주는 자리가 우리가 그래서 주목을 하자라는 얘기를 여러 번 하는 거죠. 여기도 보면 결국엔 이렇게 저점이 높아가는 이런 형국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동반해서 계속 내려오기만 하다 흐름이 이렇게 그 다음부터 바뀌어 나가죠. 근데 이번에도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낮춰놨어요. 이렇게. 그러다가 계속 이렇게 고점과 저점 낮추다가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변화를 주기 시작하죠. 그래서 올려놓고 눌림까지 주고 이런 형태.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추정해 보는 거죠. 항상 이런 구간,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을 동반해서 높여가는 흐름, 그 다음에 고점과 저점을 에, 낮춰가는 흐름, 음, 중요하죠. 바이브 컴퍼니는 여기서 변곡을 만들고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출렁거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이런 점은 참고해 보세요. 제가 이런 자리의 공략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죠. 여기를 하나의 매매 툴로 어, 우리가 하자고 하는 것도 되게 많고요. 그죠? 저녁 방송 때 제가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니까 요 점 한번 참고해 보세요.